팩트체크 국민의힘 수행비서 채용 가짜뉴스. 국민의힘이 주장하는 후보 배우자의 수행인원 관련 가짜뉴스에 대한 사실을 알려드립니다. 27일 국민의힘에서는 후보 배우자가 경기도 소속 5급 사무관을 수행비서로 채용한 일과 관련해 고발한다고 밝혔으며, 그 전인 11월 25일에는 같은 당 박수영 의원이 후보 배우자가 공무원 수행비서를 둔 것으로 확인됐다고 가짜뉴스를 유포한 바 있습니다. 그러나 후보 배우자 측은 국민의힘이 주장하는 바와 달리 공무원을 수행비서로 채용한 적 없습니다. 한편 박수영 의원이 근거로 제시하고 있는 자료인 2016년도 행정안전부 단체장 배우자의 사적행위에 대한 지자체 준수사항에서는 단체장 배우자의 공적인 활동에 대해서 수행, 의전을 지원할 수 있다고 명시되어 있습니다. 후보 배우자는 당시 경기도지사 배우자로서의 공식 일정에서도 공무원의 수행, 의전을 최소화했음을 알려드립니다. 국민의힘의 악의적 허위 사실 유포에 대한 법적 조치를 진행 중입니다. 엄중히 대처하겠습니다.